여보세요?
어, 저는 어디야?
아, 나 저희 집.
한 잔 먹어야지.
어, 형 술, 술을 먹는다고 형이?
남양주에 괜찮은 맛집 찾아가지고.
아, 형 저번에 나한테 술 먹고 깊은 얘기 좀 하자더니 소주 두 잔 먹고 마탱이 갔잖아.
아, 오늘은 좀 참아볼게.
오늘 좀 먹자고?
어, 저기 사람 좀 불러가지고 모아가지고.
아, 근데 갈 수는 있는데 그 룰이란 게 있잖아. 남양주 가면은 형이 술 한 잔 사주는 건 맞잖아. 근데 그건.
음, 아, 뭐 그렇지. 어.
그럼 가야지.
어, 내가 주소 찍어줄 테니까 찍어주면 그 터널 보일 거야.
어.
그 터널만 지나오면 바로 맛집 있어.
어디 맛집이길래 터널을 지나야 돼?
어, 좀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여기가.
아, 알았어. 주소 일단 보내줘.
에이.
사장님! 뒤에 차 있어요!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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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차 있어요!
너가 피바라기 정글이냐? 너 나와봐.
예? 아, 저, 저,
피바라기 정글! 내려!
사장님!
피바라기 정글이야? 피바라기 정글! 아닌데, 너? 아, 씨에스도 존나 못 먹고, 씨.
아, 나 씨.
피바라기 정글이냐?
어떡해?
어? 어? 피바라기 정글이냐? 와, 나 씨. 피바라기 정글 너냐고, 씨발.
그런데
대답하라고, 피바라기.
와봐.
야,
아이씨.
아, 저, 저,
게임을 못 싸우면 어떡해? 아니, 그럴 거면 음악 계속 돌렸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씨에스도 존나 못 먹고, 씨발, 정글하고.
아, 저는
네가 족같이 못하니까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정글, 씨발, 도와주지도 않고, 씨발, 라인 올리라니까.
저,
아, 장난하나, 씨발.
아니, 저, 저는 아니에요. 저는 지나가야 돼요.
아니, 그니까 너, 씨발. 아니, 정글이, 씨발. 아니, 정글이, 씨발, 너 탓이, 정글 탓이야, 정글 탓이라고. 너가. 아우, 씨발, 진짜.
저, 저는 아니에요. 저, 저는 아니에요.
알았어, 알았어, 나와.
예?
이 새끼야, 게임.
아, 씨발, 나 존나. 야, 야, 여기가 씨에스도 못 먹고, 씨발, 뭐 하는 거야, 씨발.
내가 대신 먹은 거 아니야.
라인 올리라 했지? 어? 라인 올리라 도와줄 때까지 안 탔대!
너가 게임을 그냥 내가 어떻게 올려?
아,
저, 저, 저 지나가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자기야, 이 씨발 실버 나쁘니까. 야,
야, 니가 뭐 자기야, 씨발, 불, 부실골 새끼야.
진짜, 진짜.
아니, 씨발, 씨에스도 존나 못 먹고, 씨발, 올리라니까 쳐, 듣지도 않고, 어? 아, 씨발, 뭐.
게임 하시다가 그러신 거예요?
생긴 걸, 씨, 어디 저기 샤코같이 생겨가지고, 씨발, 아.
야, 일로 와봐.
아, 씨발.
뭐야, 뭐하냐, 일로 와봐.
아저씨!
야.
아, 씨발, 나.
차를 빼주세요!
이 씨발, 니 차냐?
저 나가야 돼요.
니 차냐? 어?
씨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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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 차, 내 차. 이건, 이건 제 차예요. 잠깐, 잠깐, 잠깐.
야, 너 오늘 집에 다 갔다.
너 못 가, 너.
집에 다 갔다.
너 야, 너도 못 가, 임마, 너도.
아이.
야, 오늘 끝장 보자, 그냥, 어?
아저씨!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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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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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아저씨! 이거, 이거 내 차, 내 차, 내 차. 어, 이거 내 차, 이거 내 차. 이거 내 거.
이런 데다 와드를 박으라고.
오, 오, 아유. 아, 이건 제 차예요, 이거는.
어디 야, 씨발, 쫄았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내 차에서 하죠. 저기서 하시라고요. 저기서, 여기서 하니까.
쫄았냐고, 씨발.
어, 아, 아저씨. 뭐예요?
야, 씨발, 뭐 하는 거야?
내리세요.
야, 뭐해? 뭐해, 이 새끼야?
이거 내 차인데? 아저씨!
아, 씨발.
아저씨!
아, 나와, 씨발. 야, 내려. 야, 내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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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 차, 이거 내 차! 오!
내려. 야, 내려. 내려가.
아저씨! 이거 모자!
내려보라고!
모자, 모자! 모자!
아, 씨. 앞에 안 보여, 씨.
모자, 모자! 아저씨!
야, 씨발, 야, 야, 뭐 갖다 버린다, 이거. 갖다 버린다고, 이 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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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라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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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내리라고.
아저씨!
내리라고, 개!
오!
아, 씨발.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하지 말고, 손으로, 주먹으로, 주먹으로.
아, 씨.
주먹으로, 주먹으로. 아저씨!
아, 씨.
아저씨!
야, 존나 어떻게 했는데, 씨.
모자!
아, 아이씨. 아, 정말 저 씨. 아, 씨.
아저씨, 이거!
아, 씨발, 키 어디다 가졌어, 이 씨발놈아.
아저씨, 모자, 모자, 모자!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아니야, 문, 창문 열어봐, 이거.
저 샤크 같은.
아저씨, 내려오세요. 이거 내 차예요! 난 저기, 저 사람이랑 관련 없는 사람이라고요. 핸드폰, 저기 안에 있는 핸드폰 줘요, 핸드폰! 아저씨! 모자! 어, 어, 잠깐만.
어, 예. 선생님, 전화 좀 받아보시라는데요?
예?
전화 좀 받아보시래요.
여보세요? 나 터널이야. 아, 여기 지금 형 경찰 좀 불러줘. 여기 싸우고 난리 났어. 어?
낙엽 치워요. 아, 끊어봐.
낙엽을 치우는 아, 예, 예.
낙엽 치우시고. 이분, 이분 어디 가셨어요?
저도 오늘 처음 봐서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조용해. 뭐 하는 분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쌍놈의 새끼들!